박달재 인생 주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십 년 세월 말과 함께 뚝섬에서 과천까지 울고 웃고 살아온 박달재 새벽 조교 절통 복귀 빛나는 추리와 예측 고배당은 우연이 아니야 노력의 결실이었네. 우리 모두 박달재와 함께 힘차게 달려보자 화이팅. 오늘도 내일도 결승선을 향해 힘차게 달린다. 우승은 우리 것이야. 박달재 인생주의, 박달재 인생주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제주 팔 경주 히든 쇼부처 이 등급 핸디캡 천삼백 미터 레이스로 펼쳐집니다. 자, 사 번마 용천호가 절치부심 강승부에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 편성이 되면 용천호는 이제 와야 됩니다. 김홍건 기수, 적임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 사 번마 용천호를 축으로 세우고 공략합니다. 후차권에는 일 번 지전보배, 직전 경주 삼 착을 하면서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줬죠. 후착으로 들어가고, 김준호 기수 이 번 달의 전사도 직전 경주 휴양을 하고 오래간만에 뛰어갔고 사 착에 머물렀지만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줬고 부담 중량도 오십일 킬로그램밖에 안 됩니다. 가벼운 부담 중량의 이 번 달의 전사를 후착으로 들어가고 오 번마 백전불태가 추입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죠. 사 착, 사 착, 삼 착을 하면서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준 십구 주의 승부 마필 오 번 백전불태까지 후착으로 들어갑니다. 제주 팔 경주 히든 쇼부처 승부경주는 사 번을 놓고 일 번, 이 번, 오 번, 사 번을 놓고 일, 이, 오 세 방으로 들어갑니다. 이상입니다.
지교가 삼 위까지, 안쪽에서는 한 번 백록장원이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 두 마리의 선두싸움, 그리고 두 마리의 삼, 사, 이 싸움, 그 뒤쪽에서는 오 번 백전불태와 육 번 아, 낭만세상, 팔 번 함지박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제 외곽 쪽으로 칠 번 삼천지교와 오 번 백전불태가 선두군의 가세를 하기 시작하면서 일 번 지존보배와 사 번 용천호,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칠 번 삼천지교, 오 번 백전불태까지 네 마리 싸움, 삼 번 백록장원도 가세하면서 다섯 마리가 접전을 펼칩니다. 안쪽에는 일 번 지존보배, 사 번 용천호 싸움에 삼 번, 칠 번, 오 번에 바깥쪽 역주도 돋보이고 팔 번 함지박, 육 번 낭만세상도 따라붙습니다. 이 번을 제외한 나머지 일곱 마리가 선두 접전, 안쪽에 있는 일 번 지존보배가 조금 앞섭니다. 사 번 용천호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 오 번 백전불태가 막판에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일 번, 사 번, 오 번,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마지막 경주 천삼백 미터 레이스였습니다. 일 번 지존보배와 사 번 용천호 두 마리 싸움이었고 오 번 백점불태와 삼 번 백록장원이 삼, 사, 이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골인했던 레이스였습니다. 일 번과 사 번은 선두 싸움, 콜이 조금 벌어지면서 오 번, 삼 번이 삼, 사, 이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던 레이스였습니다. 일 번 지존
부경 팔 경주 마지막 히든 쇼부처 승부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핸디캡 천육백 미터로 펼쳐집니다. 자, 사 번마 프라임 시크릿이 상승세가 역력하죠. 사 등급에서 우승, 삼 등급 승급전마저 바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부담 중량은 사 킬로그램 증가됐지만 미국산 외산 마필로 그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다나카 기수의 사 번 프라임 시크릿을 축으로 세우고 공략합니다. 자, 후차권에는 구 번 희망캔디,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한 마필로 암말로서 부담 중량이 상당히 유리합니다. 훈련도 좋습니다. 그래서 김혜성 기수의 구 번 희망캔디 후착으로 데려갑니다. 여기에 오 번마 승급전의 마필이죠. 멀로기수 유니언 챔프, 가벼운 부담 중량으로 도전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노련한 멀로기수의 오 번 유니언 챔프를 후착으로 데려가고, 여기 이제 조교사와 마주가 두 마리 동시, 동시 출전시킨 마필이 일 번 벌메 엔젤인데, 이 마필도 레이팅 육십오 점으로 모아니면 도인 마필인데 정도영 기수 오늘 입상이 없죠. 여기서는 강력하게 승부수를 띄울 것으로 보고 후착으로 데려갑니다. 여기에 이제 십일 번마가 최일각 게이트를 밀렸고 서승훈 기수인데 부담 중량도 사 킬로그램가 증가됐습니다. 그래서 십일 번 어메이징 카는 꾸준히 뛰어지는 마필로 꺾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받쳐갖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후환이 없습니다. 자, 팔 경주 정리한다면은 히든 승부경주 사 번을 놓고 구 번, 오 번, 일 번 여기에 십일 번만을 받쳐야지 후환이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삼 연승에 성공하는 사 번 프라임 시크릿, 경마 팬들의 기대, 그 기대대로 잘 뛰어주면서 삼 등급 무대에서도 이 연승, 이번 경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종반 삼 위권 승부는 구 번 희망캔디가 안쪽에서 삼 위를 버텨냈습니다. 사 번, 오 번, 구 번.
서울 육 경주입니다. 자, 요 경주는 코너 삼 등급 핸디캡 천육백 미터로 펼쳐집니다.
자, 충만은 팔 번마 세강파이터를 축으로 놓고 갑니다. 천팔백 미터에서도 이 착을 하면서 선전했던 마필이죠. 문세영 기수가 훈련도 잘 시키고 나오는 마필입니다. 팔 조 최영구 바방의 승부가 들어간 팔 번 세강파이터를 축으로 세우고 공략합니다. 후차권에는 오 번 최고게임. 자, 김영건 기수와 구조 광성호 마방은 끈끈한 관계죠. 자, 슈퍼피니시로 코리아 스프린트에서 이 착을 했던 그 조합입니다. 자, 이 마필은 사 등급에서 이 연타까지 치고 삼 등급에서 두 번 전력을 다진 마필입니다. 김영건 기수의 오 번 최고게임 후착으로 들어가고, 정정희 기수의 육 번 관악산 레오, 이 마필이 두 번 연속 삼 등급에 올라와서 하위권에 머물렀지만은 이대로 끝날 마필이 아니죠. 육 번 관악산 레오, 정정희 기수의 육 번을 후착으로 데려갑니다. 자, 여기에 한 마리 더 들고 간 마필은 삼 번마 천장사입니다. 뒷심이 좋은 마필로 최근 하위권에 머물지만 배당으로 얼마든지 올라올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동화 기수의 삼 번 천장사까지 후착으로 데려갑니다. 정리를 한다면 팔 번을 놓고 오 번, 육 번, 삼 번 세 방으로 들어갑니다. 이상입니다.
팔 번 세광파이터입니다. 팔 번 세광파이터 문세영 기수와 함께 안쪽에 육 번 관악산 레오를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육 번 관악산 레오와 팔 번 세광파이터, 팔 번 세광파이터가 안쪽 육 번 관악산 레오와 함께 팽팽한 선두접전 안쪽 버텨내고 있는 육 번 관악산 레오와 바깥쪽 팔 번 세광파이터, 팔 번 세광파이터가 빠릅니다. 팔 번 세광파이터와 육 번 관악산 레오 삼 위권 다툼에는 종반 삼 번 천장사가 이 번 세인트 루카를 위협해 나왔습니다. 팔 번 세광파이터 이번 경주 역시 여유가 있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주었던 팔 번 세광파이터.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 팔 번 세광파이터와 육 번 관악산 레오 두 마리가 앞섰고 먼저 앞서 있던 이 번 세인트 루카를 종반 위협해 나왔던 삼 번 천장사.
네, 방금 끝난 서울 육 경주 퍼펙트 적중이 나왔습니다. 세 구멍 안에서 복승식 이십 점 일 배, 쌍 이십구 점 영 배, 삼복 삼십이 점 이 배, 삼쌍 백삼십팔 점 육 배 퍼펙트 적중 축하드립니다. 부경 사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핸디캡 천육백 미터로 펼쳐집니다. 삼 번 후이즈 넥스트가 부담 중량이 높지만은 상승세가 역력합니다. 그래서 삼 번 후이, 후이즈 넥스트를 축으로 세우고 공략합니다. 직전 경주도 일 착을 하면서 선전을 했죠. 후차권에는 오 번 그대만의 블루, 사 등급에서 오랫동안 전력을 다진 마필로 다실바 기수가 승부수를 띄운 마필입니다.
그리고 사 번 플래시파크도 승급전의 마필이지만 상승세가 영약하고 부담 중량도 이 점 오 킬로그램 감소되었습니다. 그래서 사 번 플래시파크를 후착으로 들어가고 여기에 육 번 국대 히어로 정영광 마주가 일 번마와 두 마리를 동시 출전시켰는데 일 번보다는 육 번마가 승부수를 뛸 것으로 보입니다. 일 번 국대스타는 오십 점, 레이팅 오십 점으로 부담 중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육 번마 국대 히어로를 배당마로 데려갑니다. 정리를 하면 부경 사경주는 삼 번을 놓고 오 번, 사 번, 육 번, 삼 번을 놓고 오, 사, 육 세 방으로 들어갑니다. 이상입니다.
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삼 번 후이즈 넥스트가 단독 선두, 바깥쪽에서 오 번 그대만의 블루가 추격하고 삼 위권 접전 승부 십일 번 간니케가 가운데에서 삼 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삼 번 후이즈 넥스트 연승도전 성공을 향해 이제 백 미터 남아있습니다. 삼 번 후이즈 넥스트와 오 번 그대만의 블루 뒤쪽에서 삼 위권 접전 승부는 십일 번 간니케가 우세한 가운데 삼 번 후이즈 넥스트 결승선에 가장 먼저 통과했고 오 번 그대만의 블루 그리고 삼 위로는 십일 번 간니케입니다. 삼 번 후이즈 넥스트 연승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경마 팬들의 관심 그 이유를 이번 경주 우승으로 보여줬습니다. 삼 번 후이즈 넥스트, 오 번 그대만의 블루, 뒤쪽에서는 십일 번 간니케까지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삼 번 후이즈 넥스트, 오 번 그대만의 블루, 그리고 삼 위로 결승선을 통과한 십일 번 간니케입니다. 삼 번, 오 번, 십일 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네, 서울 팔 경주 스페셜 쇼부처 승부경주입니다. 문화일보배 특별 경주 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경주입니다. 자, 비록 외곽 게이트지만 십삼 번 무제한급 레이팅 삼십오 점으로 무조건 대가리 승부 걸린 마필입니다. 이전 전승 패배를 모르고 있는 마필입니다. 십삼 번 무제한급을 축으로 세우고 공략합니다. 이십일 조에서 두 마리 동시 출전시킨 마필로 이십일 조에 승부가 들어간 마필입니다. 십삼 번 무제한급 이전 전승 패배를 모르고 있는 십삼 번을 축으로 놓고 들어갑니다. 후차권에는 십 조 정호익 마방에서 두 마리를 동시 출전시킨 십일 번 원평스키 김용재 마주, 어제도 제주에서 농림부 장관배 또 원당봉으로 우승을 차지했죠. 김용재 마주의 십일 번 원평스킷을 후착으로 데려갑니다. 자, 여기에 이 번마 신라의 파이터 인견 기수가 부상에서 털고 일어나서 첫 경주에서 이마필과 함께 우승을 차지했죠. 외곽 십 번 게이트에서 아주 선전을 하면서 우승한 신라 파이터 상승세 마필로 이 번 신라의 파이터를 데려가고, 여기 이제 환상마 마주가 두 마리를 동시 출전시킨 씨씨형 기수의 육 번 환상의 나라 안병기 마방의 마필 육 번 환상의 나라 씨씨형 기수의 시시영 기수 대상경주에 강해져. 그래서 육 번 환상의 나라까지 세 마리를 후착으로 데려갑니다. 자, 팔 경주 스페셜 쇼부처 승부경주는 십삼 번을 놓고 십일 번, 이 번, 육 번 세 방으로 들어갑니다. 이상입니다. 네, 서울 팔 경주 문화일보배 특별경주 승부경주 들어간 것이 쌍복으로 주력으로 짭짤한 배당으로 적중 나왔습니다. 쌍 십이 점 구 배, 복 십팔 점 오 배 축하드립니다. 자, 부경 육 경주도 승부경주로 가, 가져갑니다. 광, 강서구청장배 천이백 미터 레이스. 자, 서승원 기수가 기승하는 이십 조의 삼 번 와일드파크를 축으로 세우고 들어갑니다. 자, 직전 경주에서도 천이백 미터에서 특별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한 마필로 앞으로 보여줄 발걸음이 많이 있는 마필입니다. 삼 번 와일드파크를 축으로 세우고 후차권에는 다실바 기수가 기승하는 사 번 슈퍼스 위너. 자, 이 마필도 훈련 많이 하고 직전 경주 이 착을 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지만은 구천사백만 원치 고가의 마필로 바로바로 성적을 내는 올드 패션대 자마 사 번 슈퍼스 위너를 후착으로 데려갑니다. 여기에 육 번 닥터 샌덤 직전 천이백 미터에서 우승을 했는데 올드 패션대 자마로서 권혁희 마제의 마필 일조 박건열 마방에서 기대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육 번 닥터 샌덤 후착으로 데려가고 여기에 일 번마 러너스 하이 다나카 기수가 기승하는데 직전 천 미터에서 우승하고 다시 이제 오 등급 정도로 이제 도전하는 형국인데 나날이 발걸음이 늘고 있는 마필입니다. 십육 회 이백삼십칠 번 훈련도 많이 하고 나오는 머스킨맨의 자마 러너스 하이까지 후착으로 데려갑니다. 부경 육 경주 히든 쇼부처 정리한다면 삼 번을 놓고 사 번, 육 번, 일 번 세 방으로 들어갑니다. 이상입니다. 네, 십일 경주 히든 쇼부처 승부경주 일 등급 핸디캡 천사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자, 외곽 게이트지만 십일 번 마이웨이 해리카신 기수가 타고 직전 경주 천육백 미터에서도 우승을 차지했던 마필로 그 상승세는 이어갈 수 있는 마필입니다. 해리카신 기수의 십일 번 마이웨이를 축으로 놓고 들어갑니다. 자, 후차권에는 삼 번 빅스고 오십팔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에서 영 점 오가 내려갔습니다. 오십팔 킬로그램 장추열 기수 직전 경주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기서는 강하게 승부수를 띄울 기수입니다. 삼 번 빅스고를 후착으로 들어가고 사 번 포에버 드림이 사십이 조에서 두 마리 동시 출전시켰는데 연속 사 착을 하면서 아쉬움을 남겼고 부담 중량도 일 킬로그램 감소되었습니다. 조제로 기수 여기서는 강력하게 승부수를 띄울 것으로 보고 사 번마 포에버 드림을 후착으로 데려갑니다. 여기에 이제 구 번마가 인기권에 밀려있지만 능력이 되는 마필입니다. 미국산 외산마필 구 번 어서 말을 해 김철호 기수가 기승하고 부담 중량도 이 킬로그램 감소돼서 오십이 킬로그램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배당으로는 구 번 어서 말을 해가 상당히 재밌습니다. 구 번마 어서 말을 해를 후착으로 데려가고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는 일 번 용암세상도 인기는 끌지만 십칠 주 휴양마로 믿어 못 믿어입니다. 승급전의 마필이죠. 그래서 용암세상을 또 빼면 또 쏙 들어오면은 꽝이 되기 때문에 후환을 없애려면 일 번마까지 데려가야 됩니다. 자, 구멍수는 많더라도 적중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필승 적중을 위해서 일 번마까지 데려갑니다. 마지막 십일 경주 정리한다면은 열하나 십일 번을 넣고 삼 번, 사 번, 구 번 여기에 일 번마를 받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통과하게 됐습니다. 해리카신 기수와 함께했던 십일 번 마이웨이, 그리고 삼 번 빅스고와 장추열 기수, 구 번 어서말을 해와 김철호 기수까지 세 마리가 앞섰고 금빛마가
박달재 인생 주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십 년 세월 말과 함께 뚝섬에서 과천까지 울고 웃고 살아온 박달재 새벽 조교 혈통 복귀 빛나는 추리와 예측 고배당은 우연이 아니야 노력의 결실이었네. 우리 모두 박달재와 함께 힘차게 달려보자 화이팅. 오늘도 내일도 결승선을 향해 힘차게 달린다. 우승은 우리 것이야. 박달재 인생 주의 박달재 인생 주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